스타리아요?
네. 스타리아인가 요새 신형. 스타리아인가.
스타리아를 생각하시면,
네.
아니 구백구십만 원짜리 물어보다가 갑자기 스타리아를 물어보면 내가 멘붕이 오는데.
이제 나도 두 종류 해야 할 거 아니야. 스타렉스 아니면 스타리아.
아, 스타리아.
음.
스타리아로 하면은 그 핸드폰에 계산기 돼요?
얼마 정도? 대충
계산 바로바로 암산 돼요? 암산?
대략적으로.
삼천오백. 삼천오백 플러스 이백 플러스 삼천칠백.
네.
그죠? 그러고 거기에 구조 변경 이백삼십. 그러면은 예, 대략 사천인가요?
약 사천 잡고. 네.
예, 사천 조금 넘어요.
예, 사천오십.
예.
예, 그리고 거기에 내가 원하는 옵션이 천이백칠십구만 원. 소소한 캠핑카 거로 천이백칠십구만 원.
아, 천이백칠십구만 원.
예, 그, 뭐, 에어컨, 냉장고, 전자레인지, 침상, 뭐, 모기장,
천삼백 잡고.
한 육천 정도가 육천 정도.
커튼, 예, 전자레인지, 뭐, 사람 빼곤 다 있어요, 거기에. 그러고, 배터리가 사장님, 사모님들이 우리가 이제 완전히 은퇴를 해서 헐짓거리가 없다, 더 이상.
예.
그러면 여행을 떠날 때 하루에 배터리가 백 암페어 먹어요.
음.
냉장고, 전자레인지, 티비, 에어컨, 이렇게, 이렇게 에어컨 빼고 그렇게 하면 백 암페어가 기본으로 먹어요. 전기장판까지 쓰면. 그러면은 옵션이 배터리가 높아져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육백 암페어를 설치했을 때는 금액이 이제 또 이백사십만 원에 또 뻥튀기가 또 돼요. 이제 전기 싸움이라.
예.
그럼 옵션을 이것저것 몇 가지만 넣고 한다 했을 때 천칠백이 거의 기준점이라고 보면 돼요.
천칠백 있으니까 그만 육천 정도.
아니,
너무 오버하면 육천, 오천칠백에다가.
예, 뭐 사천에 천칠백 하면은 오천칠백.
오천칠백.
육천,
스타리아가 요즘 그 정도 나온다고 봐야 돼요.
육천만 원.
그러면 그게 새 차인가요? 중고인가요? 스타리아? 한 좀 지난 건가? 육 개월이나 일 년?
사천 가면은 새 거라겠잖아.
저는
스타리아가.
삼천오백이면 거의 새 차네.
새 차인가요?
새 차, 새, 새놈, 새놈,
그러니까 사천오백.
새는.
어.
새놈, 깨끗한 거.
사모님한테 물어보면 바로
<laughs>
아,
하네.
깨끗, 바퀴 솜털 안 떨어진 거.
모르니까. <laughs>
사모님이 벌써 빠르시네.
음.
<laughs>
아니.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차를 새 차로 하면은 좋은 점은 있어요. 워런티, 현대에서 보증하는 기간, 또 이제 한 오 년, 칠 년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외에 차를 새 차로 하면 너무 아낀다 이거죠.
응.
예, 너무 아껴요.
너무 아끼면 안 돼.
예. 아껴야 될 거는 지금부터
내가 아껴도 남들이 치고 가니까.
내가 아껴야 될 거는 사모님과 사장님을 아껴야 되는데, 이 반대로 이 쌍놈은 차를 아끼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피곤하지.
아, 이러면, 예, 맞아요.
조금.
그러면 피곤해져요.
네. 그거 하나 부딪히고 누가 가면 그냥 그거 갖고
아, 맞아요.
예, 누가 기스를 살짝 내놨는데 그걸 또 밤새 끙끙 앓고 막 차가 기스가 났네. 옆에서 사모님이 앓고 죽는데 차를 아끼지 말고 사모님 사장님을 아껴야 된다는 거지. 차는 그냥 쓸 때까지 막 타기 좋은 차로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예, 맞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스타렉스가 싸고 조금 잘 저기 한 거, 덜 탄 거.
아우, 여 차, 야, 완전히 차 전시장이네. <laughs>
여기 차 마, 많이 있어요.
은색이 제일 많네요.
은색은 좋은 게 세차를 일 년 동안 안 해도 똑같습니다.
일 년
<laughs>
아,
동안 해도 똑같아.
예.
그러니까 여기는 보니까 은색이 주로.
예. 대한민국에서 은색이 제일 많이 팔렸죠, 스타렉스가.
은, 언제 몇 년도에 저게 이제 단종이 된 거예요?
이천, 그 유로, 유로 사 번까지는 이천십팔 년 초까지 나오다가 말았고, 전자식 엔진으로 넘어가면서는 이십일 년까지 나왔고요. 이십일 년 말부터 스타리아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십일 년 말부터.
그러니까 조금 말기 되기 전 그, 그 정도로 하면 괜찮겠네요.
그럼 이십이 년이네. 일 년, 이십삼 년.
그래도.
그러면 일 년, 일 년 지났네.
한, 한 삼 년 됐네.
이십일 년 한 정도?
그것도 사실
일 년, 일 년.
여름 정도?
따지고 보면 굉장히 비싸요.
이십, 이십일 년 말이면은 이십이 년이거든.
그러고
그러니까 그것도 비싸겠어.
예, 비싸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그러니까 일 년이야, 일 년.
이십 년,
이천, 저, 그, 제가 그런 말씀 드리면은 좀 이해가 되실라는데, 정부에서 서울 경기 쪽에서 사시는 분 계세요?
예, 우리가
예.
예.
저기 경기.
나는 평택이
어, 다 돈들 많으신가 봐. 아파트 하나에 십억씩 한다는데, 서울은.
예, 예.
서울 경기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후에는 못 들어오게 하는 차가 있어요.
예, 경유?
경유.
예.
예, 서울시에서 이제 발표가 된 거죠.
예.
그리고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는 이천오십 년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우리가 거전 뭐 못 걸어 다니거나 죽거나 그러겠죠. 근데 그때쯤이면은 전기가 대세라고 봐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천삼십오 년도 안에까지 내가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는 이천십삼 년식부터 이천십팔 년 그 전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난 릴렉스하게 건강하게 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전자식 엔진, 요소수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걸 타면은 돼요. 그걸. 그 이천십사, 십오 년식만 해도 그냥 마음대로 끌고 다닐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그럼 그 정도는 이렇게 다 해놓으면 얼마예요?
십 년 타면 뭐,
여기, 여기
요 이게 이게 기다니까요.
아, 이게, 어,
점프, 예.
십사 년식 이게
아, 이게.
요 위에.
삼천삼백.
예. 그 정도 나와요. 옵션 육백 암페어 배터리 넣고 고속 충전기 뭐 이것저것 다 넣고 삼천이 다 넘어가 요즘에.
천삼백 정도.
그냥 간단해요. 차값 천만 원. 옵션이 이천오백, 아, 천오백. 그러면 이천오백이잖아요. 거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조 변경비, 이전비. 이러면 이천칠백, 팔백. 옵션 몇 개 더 넣으면은 오만 삼천이네. 그럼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야, 내가 생각한 건 이천오백인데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상담이 잘 이루어지면은요, 내가 타던 차를 너한테 주고 그 값을 제하고 부족한 금액을 따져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선택은 사장님, 사모님들이 하는 거지, 저는 너무 좋은 차를 하라고 권하진 않습니다.
음, 구조 변경하면은
매일 자는 건 아니니까.
네.
검사 맡을 때 그냥 무사 통과네요?
네. 구조 변경이라는 거를 하면은요, 검사가 이제 바뀌어요.
네.
네. 육 개월로.
그럼 이걸, 이걸 가져가서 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뭐 짐 내리고 뭐도, 뭐 뜯고 뭐도 자식 할 거 없지.
그러니까 캠핑, 아, 그렇게 하면 불편해지니까 캠핑카로 만들어진 상태에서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대신하는 게 저희들이 구조 변경 대행을 하는 거고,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카니발.
<laughs> 그래도 나는 머리는 세워지네.
예. 아, 다 안 다요?
예, 나는 안 다는데.
어, 안 다면 다행입니다. 이거, 이것도 돼요.
당신 한번 앉아봐.
한번 사장님 들어가서, 아니, 신발 신어도 돼요.
아, 신발 신고 가. 어.
제가 다 닦을게요.
아, 밥 먹을 때 좀 고개가 저기하는데? 예, 저 카니발?
예?
이게 스타렉스보다 싸죠?
얘, 얘 팔렸잖아요. 예, 팔렸어. 천백팔십에 시작해서 이전비 구조 변경 해갖고 천백사십일만 원에 팔린 게요.
천백?
아, 천, 천사백?
사백?
예, 십일만 원이네. 아, 이,
아, 이거는
아, 이게 몇 년씩, 몇 년씩이요?
기본적인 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부족하다, 돈을 좀 나는 아껴야 된다, 내가 쓸 돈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카니발로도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돈을 굳이 많이 들일 필요 없어요.
카니발로 열애 꾸미면 카니발 저거 얼마 들까요? 꾸미는 비만.
예, 한 팔, 구백? 맥스 다 하면 에어컨까지 달고 시작하면은 천백. 그러면 차값이 한 오륙백만 원 따지면은 한 육천, 육칠백? 뭐 이 정도면은 카니발로도 다 된다는 얘기죠.
그럼 뭐 카니발 차값 육칠백이면은
한번 누워보면 답이 나오죠.
어, 이렇게 둘이 뭐 양쪽 간.
더 올라요. 아따, 우리 사장님 머리숱 많네. 젊어서 고생 안 하셨나봐. 거기 남아요.
발이 되는데?
그리고 밑에 이제 조금 더 또 나, 거기 또 핀대요, 밑에를.
아니, 밑에 까치발 피면 남아요.